여러분 안녕하세요. Erica Erica입니다. 오늘은 연인끼리 사용하는 사랑스러운 영어 말 7개를 알려드리려고요. 이제 아시겠지만 제 목소리 톤이 그렇게 막 밝은 톤이 아니라, 그리고 제가 의외로 부끄러움이 많아서 정말 제 남자친구한테 말하듯이는 못할 것 같다는 점 미리 양해 부탁드리고요. 오늘 알려드린 걸 여러분의 남자친구나 여자친구한테 말해주면 정말 다들 좋아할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우선 첫 번째는 정말 많이 쓰는 말인데 바로 You make me complete 혹은 You complete me 이에요. 솔직히 둘 다 뜻은 똑같아서 두 문장 다 알려드렸는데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고 정말 말 그대로 너가 있음으로 인해 날 완성시킨다 이런 뜻이에요. You make me complete. You complete me. 두 번째는 사랑스러운 말이라기보다 뭔가 두근두근하게 하는 말인데 I can't wait to see you tonight 이에요. 오늘 저녁 데이트하기로 했을 때 오후나 오전에 저런 문자를 보내거나 받으면 사귄 지 얼마 됐던 간에 되게 가슴 뛰게 하는 그런 말인 것 같아요. I can't wait to see you tonight. 세 번째는 I still get butterflies even though I've seen you 100 times 인데 널 100번 넘게 봤어도 아직도 두근거려 라고 말하는 거예요. Butterflies가 약간 몽글몽글한 느낌이랄까요? I have butterflies in my stomach 이라고 말하기도 하는데 꼭 좋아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좀 긴장됐을 때 쓰는 표현이기도 해요. 근데 제 개인적인 경험으론 좋아하는 사람에 관해 말할 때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요. I still get butterflies even though I've seen you 100 times. 네 번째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영어 대사인데 You make me wanna be a better man 이에요. 이건 잭 니콜슨이 어디 영화에서 말한지 기억은 안 나는데 저 대사가 너무 좋아서 저거는 늘 기억하고 있어요. 너무 유명해서 다들 아시겠지만 당신은 나를 더 나은 사람이 되고 싶게 해요 라는 뜻이고, 여기서 잭 니콜슨이 이제 남자니까 man을 썼지만 저는 person을 쓰는 걸 가장 추천드려요. 다섯 번째는 I wanna be your last everything 인데 이건 난 너의 모든 것의 마지막이 되고 싶어 라는 말인데 의역하자면 이제 너의 끝사랑이 되고 싶어 이런 뜻이겠죠? I wanna be your last everything. 여섯 번째는 제가 지향하는 연인 관계인데 바로 I feel like myself when I'm with you 인데 너랑 있을 때 내가 내 자신 같아. 그러니까 너랑 있을 때가 제일 편해. 너랑 있으면 내가 나 같아. 너랑 있으면 내 자신은 이제 외면적으로 꾸밀 필요가 없어. 그냥 내 자신이 될 수 있어. 이런 <laughs> 말이겠죠? 번역하는 거 너무 힘든데 근데 다들 무슨 말인지 아시죠? I feel like myself when I'm with you.
일곱 번째는 I just want to thank you for being my reason to look forward to the next day 예요. 나에게 내일을 기대할 이유를 줘서 고마워 라는 뜻인데 너랑 함께 있으니까 매일매일이 기대된다는 그런 뜻이에요. Look forward to가 기대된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잠깐 비즈니스 영어로 넘어가자면 누구한테 이메일 보내고 답장 기대하겠습니다. 답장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할 때도 I look forward to your response 이런 식으로도 많이 써요. I just want to thank you for being my reason to look forward to the next day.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제가 좀 연기를 해서 분위기를 잡고 말하면서 알려드리면 참 좋을 텐데 제가 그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해요. 오늘 알려드린 건 옆에 있을 때 말해도 너무 좋고 문자로도 전화로도 어떤 방식으로 말해도 참 좋을, 예쁠, 참 좋을? 참 좋은 예쁠 말들이에요. 오늘 알려드린 표현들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연인의 사랑이 더 깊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유익하셨으면 구독이랑 like 꼭 부탁드려요. 그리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As time goes by. It's been a long time. For all time's sake.
I don't know what you mean, Miss Ilsa.
For all time's sake. As time goes by. It's been a long time.